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유례없는 남만도래 더블 더블 남만도래. 과연 헬섭과 폴섭에는 어떤 남만도래 품이 도착할까요? 유례없는 헬섭 폴섭 동시 남만도래입니다. 보시다시피 벌써부터 자리잡기 시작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부관들을 잔뜩 세워놨군요. 마치 공포게임을 보는 듯합니다. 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남만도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다 있거든요. 헬섭도 있고 폴섭도 있고. <clears throat> 복분자 좋은 건가요? 어, 뜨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마법같이. 상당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자, 아이고 복닥복닥하다. 어휴, 좀 살겠네. 어휴, 좀 살겠다. 어우. 자, 미리 준비를 해놓을게요, 저는. 아니요, 남만품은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 일 발주짜리가 나올 때도 있고 삼 발주, 사 발주, 이 발주, 어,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앞으로 오 분, 오 분 뒤면은 헬섭과 폴섭의 절규 혹은 환호가 나올 겁니다. 두 남만도래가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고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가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미지수입니다. 복귀를 할까 하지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일단은 그 문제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어, 복귀를 일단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떻던가요? 예. 네, 열두 시 땡 하는 순간 뜹니다. 그리고 열두 시 땡 하는 순간 끝나고요. 자, 상당히 기대 중입니다. 뭐가 나올지. 남만 서버 대항전. 지금 폴섭인가요? 여기 헬섭입니다. 만약에 폴섭이랑 헬섭에 하나는 가, 가끈이 뜨고 하나는 오수가 뜨면 여러분 어쩌시겠어요? 행복한 고민. 하나는 가끈, 하나는 오수. 개꿀 아니야? 가끈, 가끈, 오수 달립니다. 오수, 오수 한 표. 야, 이거 행복한 고민 아니야? 근데 반대로, 반대로 한쪽은 복분자, 한쪽은 양주밤. 자야죠. <laughs> 안 해요. 자야죠. 아. <laughs> 건강식품 먹고 자라고요. <laughs> 아, 그냥 한번 해본 얘기예요. 한숨만, 한숨만이 나옵니다. 자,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지금 오십팔 분이고요. 이 분 남았습니다. 만약에 복분자 나오면은 오늘 피자에 복분자 해야겠다. 오늘 피자 먹으면서 복분자 주나 한잔 해야겠다.
자, 상당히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나도 기대돼요. 아, 두근두근. 한 번밖에 못 사나요? 아닙니다. 무한정 살 수 있어요. 이십사 시간 동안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무한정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제 슬슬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고요. 남은 시간은 일 분 남짓, 일 분 팔 초 남았습니다. 배제작은 오늘 내로 못할 것 같아요. 캐시조비를 구해야 돼가지고. 어. 자, 이제 몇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요. 곧 있으면 남만도래 물품이 등장을 하고 오늘 여러분들의 수면이 결정됩니다. 남은 시간 삼십오 초. 과연 복분자로 대동단결이냐, 아니면 어마어마한 녀석이 등장하느냐. 과연! 자, 이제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앞으로 십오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지금이니! 고목! 일단은 헬섭 고목. 자, 폴섭 가겠습니다. 자, 폴섭 가겠습니다. 양쪽 다 고목입니다. 아, 이런. 양쪽 다 고목입니다. 고목 나쁘지 않거든요? 고목 괜찮아요. 고목은 이 tier입니다. 이 tier. 일 tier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세 좋을 때 팔면은 일 tier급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이 tier입니다. 야, 여기서 고목이 떠버리네.
내가 또 오늘 고목 팔지 않았나요? 오? 연결고리? 고목은 어디서 파느냐? 자, 고목 팔기 가장 간단한 곳, 가장 쉬운 곳 알려드릴게요. 오슬로. 오슬로까지 오슬롱 오슬롱 걸어가십시오. 예. 고목 상당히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 고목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 무난 무난합니다. 예. 자, 어찌됐든 저찌됐든 이번 남만도래 품은 바로 고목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